안녕하세요. 교육은마음 채널 운영하고 있는 김복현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명상가인 틱낫한은 행복한 교사가 세상을 바꾼다라고 말했습니다. 행복한 교사는 어떻게 해서 가능할까요? 또 학생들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교사가 행복해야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러면은 어떻게 마음 공부를 통해서 교사가 행복해질 수 있는지, 또 학생이 또 행복해질 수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갈수록 교사의 역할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학생들이 어떤 급격한 그런 사회 변화로 인해서 코로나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고, 또 학부모의 그런 요구들도 다양해지고 있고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사가 갈수록 이렇게 많아지고 있는 그런 그 학부모의 요구와 또 어떤 학생들의 스트레스를 수용하는 것이 정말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교사가 좀 더 교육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뉴 노멀 사회가 되면서 급격한 사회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장기간의 어떤 그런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학생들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로 인해서 학생들은 학교에 등교하지 않고 가정에서 학부모가 학생들을 관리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학생들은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또한 학부모들도 자녀들과의 그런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이 장기간 계속되면서 서로 인내의 한계를 벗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블루라는 그런 우울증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학생들의 어떤 그런 자살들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렇게 학생들을 지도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교사들은 또 학생들을 지도한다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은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면 어떤 점들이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면서 스스로 어떤 평정심을 유지를 하게 됩니다. 이런 그 평정심은 학생들에게 어떤 심리적인 그 안정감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교사가 실제로 학생들을 생활 지도하는 데 있어서도 이런 교사의 마음 공부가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심각하게 어떤 학교 부적응 증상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친구들과 다툼이 생기고 또 자신의 어떤 분노 조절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교사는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교사가 자신의 어떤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이렇게 힘들게 되면 교사 자신뿐만 아니라 학생들과 심리적으로 많은 충돌을 일으키게 되고 또한 학생들도 힘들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은 학생들이 아무리 힘들게 하더라도 자신의 어떤 감정을 조절하게 되고 그래서 평정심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교사가 학생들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게 되면 심리적으로 굉장히 고통을 받지 않게 되는 것이고 또 그것이 또 다른 학생들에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서 생활 지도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은 학생들을 마음으로 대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그런 학생들의 행동을 보고 생활 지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학생들을 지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학생들을 지도할 때 눈에 보이는 그 학생의 행동을 보고 지도를 하게 되면 학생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게 되고 또 학생의 행동 이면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소홀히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학생의 생활 지도를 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반면에 학생들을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지도를 하게 되면 교사가 학생들을 어떤 긍정적인 시선으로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그 학생의 어떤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학생을 인정해주고 또 존중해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을 할 때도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좋은 점을 찾아서 인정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학생들을 대하게 되면은 학생들은 교육적으로 많은 그런 다른 결과를 보이게 되는데요. 교사가 눈에 보이는 행동을 보고 지도를 했을 경우에 학생들도 교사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인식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교사가 마음으로 이렇게 지도를 하게 되면 자신이 잘못을 했는데도 교사가 자신을 진심으로 인정해주고 또 존중해주는 그런 말과 태도를 보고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니까 굉장히 학생이 큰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이 긍정적으로 변화하게 돼서 교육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교사가 학생들에게 마음 공부를 가르쳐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기 통제력을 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그 자기 통제력은 학생이 이후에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능력인데, 이런 자기 통제력을 학교에서 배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학교에서 마음 공부를 한 학생들은 자신의 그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혜롭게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 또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흥분하는 그런 경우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조절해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또 문제가 생기더라도 문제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학생들의 어떤 생각이 변하게 됩니다. 학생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생각을 바꾸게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긍정적으로 바꾸게 되고, 그래서 이런 그 긍정적인 마인드가 어떤 학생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또 교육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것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가르쳐야 될 그런 가장 중요한 것들을 이런 마음 공부를 통해서 가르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학생들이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어떤 그 부정적인 생각을 갖지 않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도록 만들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마음 공부가 가지고 있는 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마음 공부를 통해서 어떤 문제가 있을 경우에 자신의 내면을 보게 되는 습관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흔히 어떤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외부의 환경 탓을 하게 되고 불평불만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학생들은 문제 상황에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자신이 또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습관을 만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을 가르쳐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자연이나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다른 사람과 연결되어 있고 생물이나 무생물 또는 그 자연 또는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학교에서 학생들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은 학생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사람의 입장에서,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어떤 이해를 하게 되고 또 인정을 하게 되고 소통을 잘 하게 되고, 그래서 서로 어떤 성숙한 그런 관계로 발전해 갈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학교에서 지식 교육으로 가르칠 수 없는 마음 공부로만 가르칠 수 있는 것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울러 학생들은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신이 어떤 영적인 존재, 어떤 신적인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어떤 우주와 연결되어 있고 또 자신이 어떤 그런 영적인 존재, 또 신적인 존재이면서 위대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이렇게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신이 어떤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힘들을 갖게 되는 것이고, 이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존중할 수 있는 마음을 높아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배려할 수 있는 태도도 길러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마음 공부를 가르쳐야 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교사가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마음 공부를 가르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하루 아침, 오후 시간에 명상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아침 시간이 되면은 교사가 명상 음악을 들려주면 학생들은 눈을 감고 무릎에 손을 놓고 또 명상을 하게 됩니다. 명상 음악이 없이 학생들이 심호흡을 통해서 숨을 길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는 것을 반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시간을 통해서 교사가 또 마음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들을 들려줄 수도 있습니다. 또 하루 일과가 끝나고 하교 시간에 3분 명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눈을 감고 조용히 오늘 하루에 어떤 공부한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점들이 부족하고 어떤 점들을 더 노력해야 되는지를 스스로 마음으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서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그 메타인지를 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침과 오후 시간의 명상 시간을 통해서 학생들은 가정에서도 명상 시간을 하게 되고 또 이후에 성장해서 자기 스스로 그 명상을 할 수 있는 것이 습관화되어서 앞으로 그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성숙한 성인으로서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마음 공부의 방법으로 학생들이 하루에 어떤 그런 감사해야 될 점들을 찾아보게 하고 감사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적인 심리적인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일단 어떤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부정적인 그런 감정들이 없어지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고 또 다른 사람과 자신을 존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고 심리적으로 마음의 안정감을 주게 된다라는 것이고, 또 어떤 심각하게 어떤 그 마음의 상처가 있을 경우에 또 그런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프라 윈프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주파수가 변하고 부정적인 에너지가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야말로 당신의 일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빠르면서도 쉽고 강력한 방법이다라고 믿는다라고 오프라 윈프리는 말했습니다. 이렇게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가장 먼저 교사가 어떤 그 심리적인 어떤 치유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이나 학부모로부터 받은 어떤 그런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마음 공부가 교사 자신에게 먼저 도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교사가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온전하지 못하게 되면 그것은 학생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교사 자신을 위해서도 그렇고 또 학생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가 반드시 마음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가장 큰 효과는 심리적으로 교사가 안정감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고, 이런 걸 통해서 학생들에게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게 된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어떤 학생들에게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어떤 표출하거나 하는 일이 없어지고 이성적으로 차분하게 학생을 일관성 있게 지도를 하게 되어서 학생들을 효율적으로 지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사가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학생들에게 그 여러 가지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요. 학생들에게 어떤 마음 공부를 통해서 학생들이 자기 통제력을 기르게 되고 또 자신의 그런 감정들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학생들의 어떤 생각이 부정적인 어떤 그 생각에서 긍정적으로 바뀐다라는 것이고, 학생들이 여러 가지 면에서 어떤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습관을 갖게 되고, 또 자신이 남과 또 어떤 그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자신이 어떤 영적인 신적인 존재로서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학생들은 무한한 그런 창조적인 어떤 그런 존재로서 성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그 교사가 왜 마음 공부를 해야 되는가, 또 그것이 학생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댓글로 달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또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